시편 육십이 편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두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대하고 바라보라입니다. 우리 우리 표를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기대하라. 그리고 밑에 우리 한번 글씨도, 작은 글씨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맡기고 기도하라. 의지하고 순종하라. 기대하고 바라보라. 그렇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라라는 이 표를 붙잡고 한 해를 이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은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것이고 또한 의지하고 순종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기대하고 바라보는 삶이 바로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러한 삶의 모습이에요. 오늘은 이제 이 주제 설교 이제 마지막 그 시간으로 이제 기대하고 바라보라, 이 바라보는 삶의 모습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기대하고 바라보는 삶의 모습이 어떠한 삶의 모습인지를 우리가 좀 깨닫는 시간들이 되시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의 삶을 좀 말씀 위에 굳게 세워서 점검하고 좀 결단하시는 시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습, 우리의 삶의 모습이 정말 하나님을 기대하고 또한 바라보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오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길 바래요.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 도다.
시편 육십이 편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언제 지은 시냐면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어려움이 다윗에게 닥치게 되죠. 그래서 그 어려움을 탄식하며 하나님 앞에서 노래한 시예요. 어떻게 보면 이 탄식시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신뢰하는 내용들이 가득해요. 그래서 신뢰의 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신뢰의 시를 보게 되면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죠. 여기서 영혼이라는 이 단어는요, 목숨 그리고 마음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단순히 우리의 영에 관한 그런 모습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인격적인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나의 삶 전부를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나의 삶 전부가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을 바라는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냐면 잠잠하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잠잠이라는 단어가 등장을 해요. 이 잠잠이라는 이 단어는 침묵 또는 체념, 포기라는 이러한 의미를 담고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침묵하는 것이 곧 뭐예요? 잠잠한 것이다. 이것은 곧 나를 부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나의 생각과 방법 그리고 경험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을 말하고요. 그리고 나는 할 수 없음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 이것이 나의 부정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는 것은요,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나를 부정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합니다. 나를 포기하고 잠잠한 가운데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에요. 여기서 바라다라는 이 단어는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요청하다, 기도하다라는 의미예요. 우리의 생각과 나를 모두 버리고 하나님께 지금 요청하는 것입니다. 곧 나는 할 수 없으니 하나님을 찾고 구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에요. 이것이 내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라는 이 말씀은요, 우리가 내 자신을 부정하고 내 하나님 앞에 서서요, 하나님을 굳게 붙잡는 것을 말해요. 이러한 모습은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자들에게 하신 제자의 삶의 모습과 동일한 것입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따를 거면 너희가 부인해야 된다. 그리고 너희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십자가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죽음이에요. 희생입니다. 십자가에 우리의 육신과 정욕과 탐심을 못 받고 온전히 새롭게 태어나는 것이에요. 새 사람이 되어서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이는 무엇을 의미해요? 나의 부정이에요. 나를 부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그것의 출발은요, 바로 나를 부정하는 것이에요. 나를 버리는 것입니다. 내 생각과 방법, 경험들을 모두 버리는 것이 바로 내 부정이에요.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나를 부정하는 것이, 나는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할 수 있다라는 이 고백은요, 믿음의 고백이라는 것이에요. 이러한 믿음으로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 있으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기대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소망이라는 이 단어가 뭐 어떠한 의미냐면 기다리다, 대망하다라는 것이에요. 기본적으로 이러한 의미로 쓰이고 더 나아가서는요, 밧줄을 묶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사용되어지는 단어가 소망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기대한다. 그럼 기대하는 것이 무엇이냐? 확실한 것을 끝까지 붙잡고 긴장감을 늦추지 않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소망이라는 이 단어는요, 희망과는 다른 단어예요. 여러분, 우리가 희망한다, 내 희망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잖아요. 또 아이들에게 물어본다. 너 희망이 무엇이야? 라고 물어봐요. 그러면 그 아이들은 꿈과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하죠. 근데 그 희망이라는 것은요, 내, 내가 바라는 것이에요. 그냥 추상적이고 내가 바라는 그 바람이 희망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루어질 수도 있고 이루어지지도 않아요. 그리고 이루어지면 좋고 안 이루어지면 그만인 것이 희망이에요. 근데 소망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소망은요, 확실한 어떠한 일을 고대하는 것이고요. 소망은요, 확실한 어떠한 대상을 오랫동안 기다리는 것이에요. 확실하게 이루어지고 확실한 사람에 대한 그 붙들고 있는 기대감이 바로 소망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나를 부정하고 하나님께 온전히 신뢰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은요, 결국은 하나님이 확실하고 우리의 기대감을 채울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우리가 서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나가는 것이에요. 그래서 소망은요, 굳게 붙잡는 그 기대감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기대하고 굳게 붙잡아요? 여호와 하나님, 그 약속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기대한다라는 것은요, 소망한다라는 말씀이고요. 더 나아가서 굳게 붙잡는 것이에요. 무엇을요? 하나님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살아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바라보라라는 이 말씀은요, 하나님을 소망한다라는 말씀이고, 더 나아가서는요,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그 약속을 바라보는 것이에요. 이 바라본다라는 것은 주목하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고 주목해야 될 것은 여호와 하나님이셔요. 이 땅에 보이는 것을 주목하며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무엇을 바라보고 무엇을 주목하며 살아가는지 그것에 관하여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는 보이는 것을 주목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럼 보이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의 것이에요. 세상의 여러 가지 화려하고 아름다운 것은 우리가 너무나도 보는 것이 연약하여서 그것을 따라갈 수밖에 없죠. 근데 그것을 따라가고 그것에 대해서 그것이 우리들에게 위안을 주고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될 수 없다. 확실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보장이 될 수 없어요. 잠시는 우리들에게 즐거움과 우리들에게 위안은 줄 수 있으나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은 사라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확실한 기대감을 채워줄 수 있는 소망이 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상은 우리에게 소망이 되지 않아요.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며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영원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하시에요. 그 영원한 약속, 그 확실하게 우리들에게 보장되어 있는 그것을 따라가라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주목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바라보는 삶은요, 가장 먼저 나를 부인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나를 부정하고요. 그리고 확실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기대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잡고요. 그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기대하고 바라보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본문 팔 절 말씀을 보시면 시인은 이렇게 말씀을 해요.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매 순간순간 모든 일에 있어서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것이요. 왜 의지합니까? 하나님은 확실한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우리의 기대감과 우리를 채울 수 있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시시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토하라는 것이에요. 토하라는 것이 무엇이에요?
마음을 쏟아 부으라는 것이에요. 마음을 온전히 다 하나님 앞에 드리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피난처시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피난처의 이미지가 뭡니까? 보호하다. 그 다음에 안전하다. 이러한 이미지의 단어예요. 결국은 하나님이 우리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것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온전히 쏟아 부으라는 것이에요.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본문 육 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왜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가? 여호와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 되신다라는 것이요. 왜 하나님이 피난처가 되시냐? 나의 구원이 되시기 때문이라는 것이요. 왜 나의 피난처가 되시느냐? 나의 요새가 되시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요. 나를 요동치 아니하도록 늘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반석, 반석은 어디 큰 바위를 위해 움직이지 않아요. 요동치 않, 않습니다. 그 위에서는요, 안전하게 쉴 수 있는 피난, 피난처를 제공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라는 것이에요. 요새는 뭐 어떠한 것입니까? 그 누구도 침투하지 못하는 그러한, 그러한 큰 성을 얘기죠. 그래서 산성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러한 산성이 되셔서 우리 안전한, 안전하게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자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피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시편 사십육 편 일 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셔요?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어떠한 원수가 공격할지라도 우리가 해를 당하지 아니하도록 지키시고 보호하시고요, 안전하게 살아가도록 지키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삶을 굳게 세워서 온전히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에 붙으셔요. 그럼 그러한 삶은 어떠한 삶의 모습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것을 순종하는 것이. 그리하면 우리의 집이, 우리들의 삶이 반석이신 여호와 하나님 위에 굳게 세워진다라는 것이, 그 피난처의, 피난처가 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왜 집이 반석 위에 지은 집이 왜 무너지지 아니할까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에요. 우리의 삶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에 어떠한 비가 내리고 바람이 불고 풍랑이 불어도요, 우리의 삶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요, 늘 인생이 좋은 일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렇지 않아요. 때로는 어려운 일도 만납니다. 때로는 예기치 못한 문제로 인해서 낙심도 되고 절망도 돼요. 근데 그러한 삶 가운데에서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냐? 여호와 하나님을 찾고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할 수 없게 하나님이 하셔야 되기 때문에 나를 부정하고 온전히 하나님 앞에 서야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며 바라보며 주목하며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럴 때 하나님은요, 일하셔요. 어떠한 일이 나타납니까? 크고 은밀한 일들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응답하겠고 크고 은밀한 일들을 내게 보이리라 말씀하셨어요. 그 크고 은밀한 일들을 하나님이 행하셔. 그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 문제 가운데, 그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고 절망하지 아니하고 또 무너지지 아니하도록 붙드시고 살아가도록 지켜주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나 이 세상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낙심되고 절망될 때 끊임없이 세상 가운데 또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한 여러 가지 힘이, 힘으로, 힘이 있다라는 것들을 찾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들이 우리들에게 잠시는 위안을 주고 잠시는 힘이 될 수 있어요. 그러나 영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목하고 따라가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영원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셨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약속을 내 마음에 붙들고 온전히 주님 앞에 따라가는 거예요. 그것이 기대하는 것이고 그리고 바라보는 것이에요. 그러한 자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안전하게 붙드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변화시킬 수 없고 내가 할 수 없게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은요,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죠. 왜 그렇습니까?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 되시고요, 만왕의 왕이 되시기 때문에 그래요. 시인도 이렇게 고백해요. 칠 절 말씀 보세요. 칠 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음이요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다. 지금 다윗은 어떠한 모습입니까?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해서 쫓기고 있어요.
그리고 언제 내 왕권이 회복될지 몰라요. 그러나 그 왕권이 회복되어지는 그것이 누구 손에 있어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나, 내가 안전하게 살아가고 내 생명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나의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삶의 주관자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마음에 새기시길 바래요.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내 생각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내 힘으로 다 이룬 것 같아요. 그리고 내 마음대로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그 삶을 주관하시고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셔야지만 모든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이에요. 주시지 아니하면 그 어떠한 환경도 내게도 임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사무엘상 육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시면 한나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어요. 여러분 좀 길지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아멘. 우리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셔요? 우리의 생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부귀영화를 주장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에요. 부와 귀가 다 주께 있고요. 우리의 생사가 주께 있다라는 것이에요. 주님이 허락하시지 아니하면 그 어떠한 것도 내게 임할 수 없다라는 것이에요. 내가 누리고 내가 아파하고 신음하는 문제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누구 앞에 서야, 여호와 하나님 앞에 서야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내가 할 수 없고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라고 부정하고 하나님 앞에 서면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일하심을 내가 기대하는 것이에요. 소망하며 더 나아가서는 그 약속의 말씀이 내 삶 가운데서 온전히 이루어지도록 주목하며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것이 기대하고 바라보는 삶의 모습이에요. 그러한 삶 가운데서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어떠한 일을 행하십니까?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일하시면요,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할 수 없는 일들을 행하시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히 의지하고 엎드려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일하심이 우리의 삶 가운데 크고 은밀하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아주 우리가 할 수 없는 기적들이 일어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가 소망하며 주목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올 한 해 회복을 약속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삶이 어떤 삶이에요? 온전히 하나님 앞에 맡기는 것이에요. 그걸 기도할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염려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이 바뀝니까? 안 바뀌어요. 하나도 안 바뀌어요. 내 키도 늘어나지 않아요. 우리의 하나님이 첫째는요, 요즘에 키가 크려고 열심히 노력해요. 근데 안 되니까 우리 기도 제목을 저한테 써냈어요. 아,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빠, 나를 위해서 기도하고. 무슨 기도? 좀 키 좀 크게 해달라고 기도 좀 해줘. 나 기도 안 하는데? 그랬더니요, 기도 제목 그거 있죠. 그거를 써왔어요. 자기 이름 써가지고. 또 약속이니까 안 할 수 없잖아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아, 맞아, 이거야. 아빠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 그 마음, 기도해달라는, 아무것도 아니면 정말 저의 감동 먹었어요. 바로 이러한 모습이에요. 하나님 앞에 맡겨 기도할 수 없잖아요. 근심하고 고, 고민하고 노력한다고 됩니까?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일이잖아요. 그것이 우리 인생사라는 것이에요. 우리 인생 가운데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 가운데서 나를 붙드셔야지만 내가 어떠한 환경에 있을지라도 흔들리지 않아요. 요동치 않아요. 그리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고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일하심, 그 약속을요, 내가 굳게 붙잡는 것이, 그게 소망이에요. 기대하는 것이, 그리고 주목하며 따라가는 것이에요. 얼마나 기대가 됩니까? 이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 삼기 위해서요, 죄와 사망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당신의 자녀 삼으시고 당신의 은혜를 우리들에게 끊임없이 부어주시면서 우리를 영원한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신 그 과정이 바로 우리 인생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 소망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꾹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것이에요. 언제까지? 주님이 오시는 그때까지. 그럴 때에 생명의 면류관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고요. 또한 그 생명의 면류관과 하나님 나라의 축복을 이 땅 가운데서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그냥 마지막 폐회송을 하나님의 약속, 그걸 그냥 부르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저는 큰 기대가 있어요. 왜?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분인, 그 복이 나에게 임하고 우리 지체들에게 임해서 부흥하기를 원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기대하며 바라보는 거예요. 약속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이에요. 그 약속을 붙잡고 굳게 서서 따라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히브리서 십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또 약속하시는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미쁘시다. 변함이 없어요. 신실하셔. 그래서 믿음의 대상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믿을 만한 대상이 된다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이 있으니 그 약속, 믿음의 도리를 흔들리지 말고 굳게 잡으라는 것이에요. 우리들의 시선과 마음이 흔들려서는 안 돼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고정되어 있어야 돼요. 우리들의 삶의 발걸음이 흔들려서는 안 돼요. 갈지자처럼 좌로 우로 흥청망청 다니시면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오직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온전히 따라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흔들리지 말아야 된다라는, 굳게 붙잡고 따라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한 그 풍성한 은혜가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은혜를 여러분 제발 올 한 해는 우리가 누려보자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을 좀 점검해 보세요. 말씀 위에다 올려놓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무엇을 기대하고 바라보고 살아가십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을 얼만큼 의지하고 신뢰하며 살아가는지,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일하심을 얼마나 기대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좀 점검해 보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요, 정말 우리는 보이는 것을 주목하는지 보이지 않는 것을 주목하며 따라가고 있는지 우리가 점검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 땅에 보이는 것들은요, 아주 좋아 보여요. 그리고 화려합니다. 그것이 나에게 힘이 될 것도 같아요. 위안이 될 것도 같아요. 평안을 줄 것도 같습니다. 그러나 잠시 잠깐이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전혀 주지는 않, 않는다라고 말하지는 않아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물질이 많으면 잠시 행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것이에요. 영원한 것은 이 땅 가운데 아무것도 없어요. 결국은 보장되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확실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그럼 확실한 것이 무엇이에요? 여호와 하나님. 만유의 주가 되시고 우리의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이 영원하시고 확실하시며 우리의 소망이 되신다라는 것이에요. 그 입술을 통해서 우리에게 약속한 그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우리들의 삶 가운데 모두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그래서 그것을 붙잡고 따라가는 것이에요. 그러한 삶 속에서 우리들의 삶이 온전히 주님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도요, 우리가 주목하는 또한 우리가 소망하는 그 믿음의 도리가 흔들리지 아니하시길 축원합니다. 온전히 마음과 시선을 여호와 하나님 앞에 고정하시고 하나님을 따라가시길 바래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약속하시고 우리들의 삶 가운데 세우신 그 뜻이 이루어지길 기도하세요. 맡기고 기도하세요. 그리고 온전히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온전히 따라가시기 바래요. 그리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올 한해 기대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믿음의 도리를 하나님 잊어버리고 흔들리며 세상을 쫓고 세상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미련하고 어리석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만을 소망하며 기대하며 나갑니다. 또한 하나님을 주목하며 약속의 말씀을 따라갑니다. 그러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저희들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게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심령들 되게 주여 축복하여 주옵소서.